다시 날 찾지 마. 마음은 아프지만 잊어버릴 수 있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투비의 이창섭입니다.
다시 날 찾지 마. 마음은 아프지만 잊어버릴 수 있게. 내가 떠나줄게. 네가 싫어지게. 이제 더는 귀찮게 매달리지 않게. I'm gonna be better. 차라리 없는 게 더 오늘.
어, 그런 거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아무래도 또 막내 또 막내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굉장히 애교를 부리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팔 자꾸 늘어져가지고 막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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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이런 애교들 간단하게 부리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일단 씨엔블루 강민혁 선배님은 굉장히 드럼을 정말 잘 치시는 선배님이세요. 저는, 저는 이제 그렇 상대가 안 되죠. 네, 상대가 안 되겠죠. 네. 열심히 드럼 연습해서 언젠가 같이 연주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다려주세요, 강민혁 선배님. 아, 사실 저는 밴드 프로젝트였어요. 제가 처음 뽑혔던 이유는 밴드 프로젝트였는데 거기서 있다가 이게 사실 좀 이게 당혹스러운 게 이 얘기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한참 밴드 프로젝트를 할 때 씨엔블루 선배님들이 나왔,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 우린 상대가 안 되겠구나. 저희는 뭐 비주얼도 안 되고 그렇다고 씨엔블루 선배님들만큼 실력이 좋은 곡도 아니고 그래서 그 프로젝트가 이렇게 조용히 없어져 가고 있더라고요. 어느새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안 되겠다. 이제 빨리 지금까지 못 배운 다른 무기들을 빨리 만들어야겠다 해서 춤을 어서 어서 열심히 배워나가면서 이제 춤에 대해 새로운 재미도 느끼게 되고 이런, 이런 어떤 이런 새로운 어, 뭐랄까 새로운 음악을 접해보는 거잖아요. 춤도 결국에는. 그래서 이런 새로운 조-, 게 있구나라고 하면서 춤에 빠지면서 이제 춤에 더 집중이 가게 되고 그러면서 댄스 가수에 더 집중이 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제가 비투비의 멤버가 <laughs> 이렇게 돼 있네요. 어, 한 번 뵌 적이 있어요. 본 적이 있어요. 그, 어, 제가 연습생 때 어떤 음악 프로그램에 이제 저희 회사의 선배님이신 포미닛 선배님들 컴백 무대를 보러 다 같이 연습생끼리 다 같이 갔었어요. 갔는데 저 끝에서 뭔가 이렇게 이만한 검은 그림자가 이렇게 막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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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누구지? 왜 이렇게 크지? 하면서 딱 봤는데 비 선배님이 어깨가 여기 이렇게 선배님 얼굴만한 어깨, 어깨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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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오고 계시더라고요. 그때 처음 바, 남자한테 반해본 거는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서 정말 와, 멋있다 이런 생각을 해봤던 거는 비 선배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존경합니다. 방전됐을 때 다시 일으켜주는 건전지? 새로운 건전지. 네. 비 선배님의 명언을 많이 보면서 힘든 날들을 본, 이겨내고 그렇게 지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더 스타 시청자 여러분, 네, 비투비 창섭입니다. 제, 저희들 많이 아직 부족하고 신인이라 어설픈 면도 많이 있겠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나은 모습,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음악, 더 좋은 무대 가지고 갈 테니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비투비의 애교를 맡고 있는 이창섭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비투비의 애교 이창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